흑우들의 반란 흑반입니다. 항상 흑반이를 지지해주시는 전국의 모든 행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. 흑반이가 잘하든 못하든 간에 일단 지지해주시는 그 마음이 정말 감동적으로 다가왔습니다. 우리 리플 행님들도 리까 형들도 모두 다 흑반이의 구독자고 흑반이의 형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흑반이가 형들도 알다시피 많이 부족합니다. 많이 부족한데 지금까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이유는 이 부족함을 형들이 계속 채워주고 보완해주는 덕분이라 생각을 합니다. 흑우들의 반란, 존버 단톡방에 있는 모든 형님들께서도 정말 편하게 편하게 잘 방을 이끌어 주시고, 코인을 하면서 가격이 오르고 내리고 그런 불안한, 불안한 마음보다 어, 형들과 이렇게 소통하는 게 정말 어, 소중한 추억이고 더 큰 재미라고 생각합니다. 흑반의 구독자 모든 형님들이 어, 오래오래 흑반이와 함께하면서 자연스럽게 서로서로 알아가고, 그리고 또 건전한 비판을 통해서 격렬한 리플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코인에 대한 이야기도 할 수 있으면서 그런 멋진 관계가 지속되기를 희망합니다. 흑반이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흑우들의 반란.